시작하겠습니다. 교재 이백팔십 페이지. 자, DRD percentage라고 나와 있습니다. 우리가 이백칠십구 페이지부터 이 디알디라는 제도를 에, 보셨는데요. Multiple Taxation Mitigation 차원이더라. 그래서 중간에 corporate shareholder 단계, 법인세 납세 의무가 있는 corporate shareholder한테만 special하게 deduction을 허용하는 제도다. 자, 그러면 몇 퍼센트나 deduction을 에, 수취배당금 대비 몇 퍼센트나 deduction을 허용해 줄까? 그게 DRD 공제율인데요. Dividends를 지급해주는 법인에 대한 음, 출자 비율 내지는 어, 지분율에 근거하여 DRD 퍼센티지가 결정이 됩니다. 크게 세 가지 경우를 정리하시면 되고요. 먼저 양괄호 일 번에 백 퍼센트 DRD, 그 다음에 양괄호 이 번에 육십오 퍼센트 DRD, 다음 페이지 오십 퍼센트 DRD, 이 세 가지 경우 정리하시면 돼요. 이백팔십일 페이지 상단에 표 있죠? Percentage of ownership, 지분율, 음, 지분율 구간이 어느 구간에 해당이 되느냐? 음, 그거에 따라서 DRD percentage가 어, 이렇게 예, 정해집니다. 먼저 less than twenty percent, 이십 퍼센트 미만의 지분을 보유한 피투자사, 즉 investee company로부터 배당금을 받았으면 오십 퍼센트의 디알디가 허용이 됩니다. 여기 사 번 라인에 dividends received가 신고 들어가는데 여기 이십구 비 라인에서 오십 퍼센트를 뺄 수 있습니다. 여기에 백이 신고 들어가면 오십 퍼센트는 뺄 수가 있다. 법인세 과표까지 나머지 오십만 흘러내려가더라 라는 거죠. 다음에 그건 이제 small investment니까 오십 퍼센트만 허용을 해주는 거고요. twenty percent or more, 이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보유한 피투자사로부터 받았는데 but less than eighty percent, 어, 팔십 퍼센트는 미만이다. 이십 퍼센트 이상 팔십 퍼센트 미만의 구간의 지분율을 갖고 있더라. 그러면 large investment 해당이 돼서 어, DRD 퍼센트가 좀 높아집니다. 육십오 퍼센트, 백 중에 육십오를 디알디로 발라낼 수 있습니다. 나머지 삼십오 퍼센트만 taxable income, 법인세 과세 표준으로 흘러 내려가는 거죠.
자, 이번에는 eighty percent or more, eighty percent or more, 팔십 퍼센트 이상의 지분을 보유한 affiliated corporations, 어, 소위 연결회사로부터 배당금을 받게 되면 이건 consolidate 상황이다. 우리 연결 납세를 할 수 있는 상황이다라는 의미고요. 여기서는. 그래서 백 퍼센트 디알디를 허용을 해줄게요. 그러면 백 퍼센트짜리부터 이백팔십 페이지 중간 음, 보실게요. 백 퍼센트 DRD may be elected for dividends received from affiliated groups. eighty percent or more owned. Affiliated groups, 연결 그룹사로부터 받은 배당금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디알디를 주장하겠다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If a consolidated tax return is not filed. 연결 납세 에, 지금 하지 아니하는 경우라면. 밑에서 at least eighty percent 지분을 보유한 affiliated corporation으로부터 수령하는 dividends received에 대해서는 consolidated tax return으로 지금 연결납세 신고를 하지 아니하는 경우라면 지배 종속사가 경제적으로 하나의 실체로 보아 백 퍼센트 디알디가 인정됨.